안녕하세요. 십 년 경력 수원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보험 이력 영원인 완전 무사고에 호불호 없는 스페이스 블랙 칼라 이천십팔 년 등록인데 실주행거리가 삼만 구천 킬로미터대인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쇼바, 스프링, lateral bar, 휠 타이어 튜닝까지 다 되어 있어서 차체 인치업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적재함 공간은 완탑 적용되어 있고요. 안에 내부는 알루미늄 체크판 바닥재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차선 변경 경보, 긴급제동, 파이브링크, 미러링 내비게이션 연동 클러스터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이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호불호 없는 깔끔한 스페이스 블랙 칼라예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대라도 하부 상태는 궁금하실 거예요. 먼저 체크하겠습니다. 엔진 하부에는 기본 언더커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면과의 마찰 없이 깔끔한 모습이세요. 운전석 쪽 튜닝된 쇼바 스프링 상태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관리 잘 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하부 관리 상태 깨끗합니다. 그 위쪽으로 skid plate 보조 범퍼도 장착되어 있는데 상당히 깔끔하고요. 번호판 상태도 깨끗합니다. 그 위쪽으로 크롬 그릴도 반짝반짝거려요. 운전석 쪽 라이트, 안개등 상태도 변색 없이 깔끔하고요. 조수석도 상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네트에는 보호 커버를 장착을 해주셔서 오프로드 느낌이 물씬 뿜어 나옵니다. 앞유리도 돌방이나 크랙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오버핸드 쪽 보세요. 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락스타 블랙 휠도 장착되어 있는데요. 잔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다이나프로 에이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데 타이어 tread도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휀다 안쪽으로 파란색의 듬직하게 스프링 자리 잡고 있는 거 보이시죠? 내가 어떤 험로를 달리더라도 믿고 같이 달릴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사이드 repeater, 쓰리디 around view, 후측방 감지 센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으로는 넓게 도어 가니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흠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운전석 손잡이 부분에도 보시면 카본 보호 커버도 다 장착을 해주셨어요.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차체 인치업 차량이다 보니까 타고 내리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외장 보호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 보시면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도 보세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적재함 공간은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 완탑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여기 주유구도 예쁘게 튜닝을 해주셨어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후면부도 하부 관리 상태 먼저 체크할게요. 뒷대우를 가로지르는 파란색 익스트림 조절식 레터럴 바가 확인되고 있고요. 차체 뒤틀림을 방지해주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파란색으로 튜닝된 슈프링 쇼바 상태 보이시죠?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skid plate 장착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리어 게이트에도 보호 가니쉬를 이렇게 듬직하게 붙여주셨어요. 정말 오프로드를 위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리어 게이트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천천히 부드럽게 잘 내려오고 있고요. 위에 glass top은 버튼을 들어 올리시면 개폐가 되고요. 위에 엘이디 라이트도 들어가 있어요. 안에 내부 공간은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알루미늄 체크판 바닥재 다 시공을 해주셨고 그 위에 고무 커버도 있고요. 양옆으로는 별도의 수납함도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게이트 몰딩까지 다 시공을 해주셨고요. 닫으실 때는 위에 먼저 닫으시고 게이트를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조수석 쪽으로 넘어왔고요. 조수석 뒤쪽 휠 상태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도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대형 가니쉬가 장착되어 있어서 상당히 깔끔하고요. 사이드 스텝이나 사이드 미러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 보시면 여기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충분히 다 남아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그냥 나는 오프로드다 이렇게 보여지시죠? 이런 차량 외관도 깔끔하죠. 타이어 트레드도 새 거죠. 휠 컨디션도 너무 좋죠. 더 바랄 게 없습니다. 자, 실내 상태 옵션 사항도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이에요. 브라운 가죽 인테리어를 추가를 해주셔서 실내가 화사하고요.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시트도 보시면 삼만 킬로미터대라 사용감 없이 깔끔하고요. 조수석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하단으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무릎 위쪽으로 차체 제어 장치, 미끄럼 방지, 전후방 감지, 후측방 감지, 쓰리디 around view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무선 헨 장비인데요. 자격증이 있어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 도어 트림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열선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신차급 상태 그대로예요. 사용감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의 매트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차에 탑승해서 시동 걸어봐 드릴게요. 차에 탑승했고요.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시동 바로 걸어봐 드릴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어우, 우람한 등치에 비해서 시동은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핸들로 전달되는 잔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고요. 계기판 상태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삼만 구천칠백칠십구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어요. 핸들 가죽 컨디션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활성화되어 있고요. 자, 개방감 좋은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오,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정상 작동되는 모습 확인해 드렸습니다. 상부에는 실시간으로 후방 카메라를 지원해주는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비 화면도 깔끔하게 잘 나오죠. 후진기어 바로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소도 상당히 선명하고요. 또 쓰리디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어서 주차하실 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 동그란 버튼을 누르시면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회전해가면서 주변상을 살펴보실 수 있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공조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깔끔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유에스비 단자, 시거잭도 확인되고 있고요. 기어 옆쪽으로는 더블유이피 버튼 활성화되어 있어요. 에코, 파워, 윈터 세 가지로 주행 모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륜, 사륜 조절 다이얼도 확인되고 있고요. 컵홀더 공간도 깔끔합니다. 암레스트에는 쿠션을 장착을 해주셔서요. 제가 편안하게 기대서 운전을 할 수 있겠네요. 자, 수납함은 일 단, 이 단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자, 글로브박스에는 가이드 책자도 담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사항 체크해 드렸고요. 중요한 엔진 사운드 바로 들려드릴게요. 자, 본네트를 개방했고요. 삼만 킬로대라 그런지 확실히 사운드 정숙하고요. 엔진룸 관리 상태도 최상입니다. 자, 지금까지 안내드린 스페이스 블랙 칼라의 차체 인치업까지 되어 있는 렉스턴 스포츠 차량 어떠셨나요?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